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아요.
안녕하세요. 또 보네요.
시간도 좀 길어질 수도 있고 캠프 여기 땀이 나니까
사고다. 일단. 아! 네. 간다. 아, 가지. 네. 네. 다섯.
뛰어, 뛰어, 뛰어.
와, 시원하고. 와. 아. 와.
그렇지, 그렇지.
아, 제발.
왜? 아, 뭐야?
네? 이지. 아니요. 노이지. 노이지.
네? 내야 수비가 쉬워.
할만한 것 같아요.
할만했어요.
아니, 조금 해가지고 개수를.
해봐야 돼요. 해보면 말이 달라집니다.
힘든 척 하지 마, 힘든 척 하지 마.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일곱, 여덟.
여기 있다. 안 힘들어.
내가 에이스네.
아홉, 오케이.
아, 주영이 에이스.
아, 처음 하는 거야. 나 그냥 짬바기 먼저 보여줄게. 하이!
하나.
아, 이거 아, 진짜. 아니, 진짜 글로 말려 들어갔어. 아, 이상. 와, 글로 말려 들어갔어. 와. 와. 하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홉, 오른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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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팔 몸 안에 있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유령으로 해야지.
누워서 쉬어.
윤수 형 좀 심란합니다.
왜요?
버스에 모자를 놔뒀는데 없어졌대요.
내 모자는 뭐예요?
민석이 거죠. 일단 빌렸어요.
야수 끝나고.
타임 뺏으면 안 되는데 저.
아, 나 너랑은 진짜 못해.
아, 뺏으면 안 돼요.
아, 너랑은 진짜.
진우 형 그냥 가볍게 던지거든요.
아, 나 진짜 너랑 못한다.
아니, 그래, 그거 캐치볼 짝은 어떻게 정하는 거예요?
아, 여기 버려요, 이 형이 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 넌 아니야. 진우 형
버림받았어요. 세 명한테 버림받았어요.
캐치볼 파트너 찾았어요?
아, 예, 찾았어요.
뭘 찾아요? 아, 캐치볼, 아, 룸메.
아니, 캐치볼 파트너. 다 거절, 네 명한테 네 명한테 거절당하고 드디어 한 명 찾았다.
네 번 버림받고.
둘 다 변화구 던질 때는 벨트보다 타겟을 조금 낮게. 예. 높게 가면 궤적이 빠져나가잖아. 오, 나이스.
근데 던지고 나서 이 모자가 지금처럼 휘청거리지 않게 다시 바꿔야 되거든. 예. 아니, 그렇게만 던져도 못 치겠구만. 우리가 힘의 배분이라는 것도 중요하잖아. 힘을 빼는 구간이 있고 힘을 줘야 되는 구간이 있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힘이 다 들어가져 있어. 근데 진호가 팔이 안 나오는 데는 팔을 끄집어내려고 하지 말고 어느 부분에서 이 팔을 못 나오게 방해를 하고 있는 거야. 그걸 스스로 던지면서 알고 있어야 돼.
좋습니다.
수고했어. 오, 나이스. 똑같은 동작 속에서 견제를 할 수 있고 똑같은 동작 속에서 홈을 던질 수만 있으면 왼손의 이점을 다 살릴 수 있는 거야.
네.
에이. 좋은데 뭐가 불안하다는 거야. 좋은 공 살릴 수 있게 마음을 좀 단단하게 해봐. 오케이?
네.
얘가 일본어 더 잘 알잖아. 얘 보고 맡겨줘.
알아서 해, 알아서. 그래. 빨리 해, 빨리 추워.
화이팅 하겠습니다.
아, 내가 그거 못 따라 했어.
네, 너.
화이팅! 이기마쇼!
한국어로 화이팅 하겠습니다.
오. 화이팅! 가자!
고맙습니다.
선수
뭐야, 여기가?
아, 이거 제가 쓰면 돼요?
사이즈가
어떻게든 쓸게. 아니, 감사합니다가 먼저 나와야지. 아니, 써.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하면서 내려가야죠. 정문 선수 공기반장이에요? 네? 공기반장이에요.
아니, 공기반장이 아니라
전혀.
그냥 군기를 듣는 사람.
Thank you.
잘 참으면 안 하겠습니다. 타이밍. 공이 뒤에도 지나가는지 앞에 지나가는지 체크하시고 타이밍.
에이.
사킬.
갔어!
같이 뭐야?
갔어!
선우야, 선우야, 이렇게 복수를 하나.
갔어!
이격적이다.
군대에 있는 동안 야구 많이 하고 싶었는데 이제 다시 와서 마음 편히 할 수 있어서 좋고 하고 싶었던 만큼 좋은 결과 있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안에서 하는 거랑 밖에서 보는 거랑 느낌이 많이 다르기도 하고 어색하고 근데 보니까 더 하고 싶더라고요.
네, 야구장도 어린이 친구들이랑 그때 공부하시면서 같이 왔잖아요.
네. 네, 맞아요.
네, 네.
애들이 야구 많이 좋아하더라고요. 이제 다 저 팀 kt 응원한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얘기해줬어요?
네. 복귀한 만큼 안 다치고 준비 잘해가지고 올 시즌 1군에 최대한 오래 붙어있는 게 제 목표입니다.
너무 산발 아니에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자연스러운 폰 같은데?
안녕하세요. 늦은 나이에 테스트를 통해 들어오게 된 조용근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늦은 나이에요?
<laughs> 여기 분위기는 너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어린 친구들이랑 이렇게 좀 편하게 다가갈 수 있는 분위기인 것 같고요. 그런 점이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제 생각보다는 조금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제가 기대했던 것보다는 좀 더 이렇게 막 잘 들어간 것 같기도 하고 공도 잘 갔고 그래서 기대 조금 이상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구 부분에서도 좋았던 것 같고 공이 이제 뭐 휘거나 그런 것도 없이 힘있게 좀 들어간 것 같아서 그거를 항상 중점적으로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게 좀 좋게 갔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일단 시즌 목표는 항상 변함없이 1군 등판이고요. 만약에 이제 1군 등판을 해가지고 이제 뭐 타자랑 승부를 하면서 빠른 승부를 할 수 있고 직구 승부를 할 수 있는 그런 투수로 이렇게 자리 잡고 싶습니다.
되게 설레서 하는데 재밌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재밌어요?
네, 힘든데 재밌어요. 되게 안정적이고 공 잘 던지는 포수.
선수는 어떤 포수예요?
공격형 빵 많이 잘 치고 강한 포수.
선수 빵 많이 잘 치잖아요.
전 아닌 것 같아요.
네, 오늘 손우 형 뭐 엄청 쳤는데 타이밍이 좋아서 넘긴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빵망이 부러졌잖아요. 선우 선수.
아니 그거하고 체인지업이 몸쪽으로 와가지고 치면 안 되는데 당황해서 배트가 나가버렸어요. 부러져가지고 아깝지만 어쩔 수 없죠. 저는 안 다치고 야구하는 게 목표입니다. 안 다쳐야 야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안 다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타격 쪽에서 폼을 바꿨는데 좀 더 제 거 적용하고 시즌 때 완벽하게 해서 좋은 결과 냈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 좋은데? 공만 맞으면 될 것 같은데. 바람도 라이트로 불어주는데 이걸 못 넘긴단 말이야?
아이, 넘긴가?
오늘 3개 남으면 커피 4개.
네.
아, 이거 넘어갈 것 같아. 백스크린 넘기면 집 사줄게.
집?
집? 어디 집이에요? 강남?
내가 알아서 할게.
<laughs> 두꺼비.
개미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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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미집 4인분.
낙곱새. 자, 백스크린 넘으면 동탄 신도시에 집 한 채.
오케이.
와우. 기안 아파트. 기안 아파트. 오. 와, 되게 잘 치네.
좋다, 좋다.
대박. 어.
좋은데?
좋다. 잘 치네.
오오오. 오.
오.
좋습니다.
야, 왼손 친 지는 얼마 됐어?
중학교 때 오른손만 치다가 고등학교 와서 양타 시작했어.
영타가 더 자연스럽네. 스윙이.
쭉. 지구 끝까지 쳐버려. 지구 끝까지. 쭉.
뭐 야수 단체로 저기 목욕탕 가세요.
뜨거운 물 들어가면 겁나 근질러울 거야 오늘. 긁지마, 때 나오니까. 유진아, 앞으로 가야 멀리 가지 위로 간다고 멀리 가. 앞으로 가야지. 앞으로. 예. 쭉. 예. 쭉. 쭉. 예.
일단 팀 분위기에 적응하고 이제 제가 세워온 루틴 잘 지키면서 안 다치는 건데 이제 잘 되고 있어요. 저는 이제 양타석에 다 쓰면서 이제 우투수가 나오면은 좌타로 들어가서 이제 빠른 발을 이용해서 한 베이스를 더 훔칠 수 있는 그런 유형의 타자가 아닐까 싶습니다.
아무래도 우타를 더 많이 하긴 했으니까 좌타는 제대로 한 거는 얼마 안 돼가지고 해봤자 2년 어색하긴 한데 그래도 두 배 연습해야죠. <laughs> 원래 초등학교 때도 좌타도 연습하고 중학교 때는 우타만 하려다가 고등학교 와서 갑자기 뭔가 해보고 싶어서 감독님한테 말씀드려가지고 허락하셔가지고 양타 도전했죠. 고등학교.
선수들이 싹킬이라고 지금.
저 못 들었어요. 처음 들어보는데요. <laughs> 팬분들이 사랑하는 선수가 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화이팅!
저는 일단 작년에 다쳐서 중간에 이게 하차해서 재활을 가버렸기 때문에 올해는 안 아프고 그냥 끝까지 하는 게 목표였습니다. 다들 자신감이 좀 넘쳐 보이는 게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좀 성격이 좀 부끄러움이 많고 이랬는데 저 좀 이게 좀 열고 자신감을 좀 올릴 수 있는 그런 생각들을 좀 많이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목청이 좋은 것 같아요. 솔소리가 좋다고.
평소에 안 나오다가 마음 먹으면 한번 크게 나오긴 해요. 일단 저는 빠른 배트 스피드로 공이 어디 오든 좌익수든 중견수든 우익수든 다 넘길 수 있는 타자고요. 홈런 20개 칠 수 있는 그런 타자가 될 수 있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수비적으로 이제 좀 순발력 훈련을 좀 하고 줄넘기도 하고 좀 하려고 이제 생각하고 있습니다. 엄청 큰 목표는 아닌데 스스로 올해 시작할 때 올해는 1군 한번 올라가서 대타라도 한번 나가보자, 시합 경험을 해보자라는 목표가 있었습니다. 그거를 좀 토대로 열심히 운동해서 팬 여러분들께 좋은 모습 보이고 싶은 게 제 마음입니다.
괜찮아요?
네, kt 아이돌이잖아요.
아, 우진아 빨리 가. 우진아 빨리 가. 부끄러우니까. 빨리 가.
<laughs> 기다려주는 게 낫지 않아요?
아니야. 저 혼자 하는 게 편해. 네.
그래요?
올해 스캠 목표는 제가 이제 군 전역을 하고 나서 확실히 공백기가 있기 때문에 부상 조심하고 있고, 이제 타격에서는 이제 바뀐 부분도 좀 많아가지고 네, 그거를 지속적으로 유지하면서 네, 훈련에 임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이제 컨택 부분에서 조금 문제가 있다고 생각해서 다리도 이제 레그 킥을 하지 않고 약간 no step으로 가는 형태로 바뀌어서 힘은 갖추고 있기 때문에 네, 좋은 타구가 나올 수 있을 거라 생각해서 네, 그렇게 한번 수정을 해봤습니다.
1군에 있었을 때 재균 선수한테 엄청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명호 형이 여권 챙겨오라 그러던데.
자기 폼 한 가지만 고집하는 것보다는 여러 가지 투수의 유형에 따라서 대처하는 모습을 보고 이제 가끔씩 저랑 비슷한 폼으로 타격을 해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한번 여쭤봤던 건데 좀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아, 모르겠어요. 근데 감독님이 기 세워주려고 이렇게 말씀하신 것 같은데 아직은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네, 더 유지해서 열심히 해가지고 팬분들도 이제 인정할 수 있는 그런 선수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수비하는 거 보니까 코치님이 AI라고
네.
오! 오케이. 기계다 기계 이제.
코치님이랑 익산에서부터 내야수들끼리 같이 하던 훈련이 있었는데 오늘은 또 그게 좀 생각한 대로 잘 이루어져가지고 코치님이 뭐 좋게 칭찬해 주신 것 같습니다. 뭐 수비도 많이 노력은 해야 되겠지만 그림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고 있고, 일단 우선적으로는 방망이도 방망인데 수비가 일단 돼야 그다음에 시합에 나갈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한 가지를 고집하는 것보다는 둘 다 잘해야 될 것 같습니다. 또 아까도 말했다시피 군 전역을 하고 왔고 확실히 공백기가 있다 보니까 또 무리해서 다치는 경우도 있을 텐데 항상 부상에 조심하고, 그리고 제가 생각했던 기술적인 부분에서 많이 안 맞는다고 해서 바꾸지 않고 계속 지속적으로 하는 게 제 목표였고요. 수치로보다는 제가 하고자 하는 그런 방향성 이런 거를 계속 유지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저한테 기대를 엄청 많이 해주시는 것 같은데 올해는 꼭 좋은 모습 보여줘서 수원에서 꼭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짝꿍 잘 맞네 둘이. 아 이거 좋았다 진짜. 윤서 뭐라고 콜한 거야? 버스라고 했어. 버스라고 한 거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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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고맙습니다. 오케이. 가자. 오케이. 고맙습니다. 가자. 오케이. 하나. 둘.
그렇지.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다섯 개. 오케이! 나이스 볼! 오, 힘 좀 쓰는데?
와인드업이랑 세트랑 갭차가 내가 보기엔 세트가 훨씬 좋아 지금. 세트 할 때는 세팅을 만들어 놓고 나서 던지려고 했는데 와인드업은 그런 동작을 만들어 가면서 진행이 됐단 말이야. 나도 세트 모션에 더 점수를 주고 싶어.
필리핀에서 하던 게 있었는데 일단 그걸로 중심적으로 하고 있다가 뭔가 더 저만의 그거를 찾아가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오늘도 하는데 좀 괜찮았어가지고 계속 많이 던지면 네, 괜찮아요. 잘 잡힐 것 같아요. 그때 필리핀에 있을 때는 일단 날씨가 따뜻해가지고 공 던지는 거 외에 영향을 받는 게 없었어가지고 네, 엄청 좋았던 것 같아요. 이 와인드업일 때는 아직 살짝 맞지 않는 게 있는데 세트일 때는 지금 완전히 잘 맞아 떨어져가지고 세트로만 던져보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겠다라고 하셔가지고 와인드업을 일단 좀 더 해보고 만약에 안 되면 또 코치님이랑 상의를 해가지고 그렇게 하는 방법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번에 필리핀 가서 와인드업 할 때 준비한 동작이 너무 길었어가지고 그 부분에 있어서 밸런스가 좀 흐트러지는 것 같다고 제춘모 코치님께서 말씀하셔가지고 그걸 없애고 아예 빠르게 나가보면 어떨겠냐 하고 여쭤보셔갖고 했는데 이제 또 그게 저한테 잘 맞는 것 같아가지고 그렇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 딱히 따라하거나 이렇게 의식한 건 없긴 한데 제가 봤을 때 좀 나가는 동작이 비슷한 것 같긴 해요. 일단은 좀 군대도 갔다 왔고 일단 시합 경험이 좀 많이 떨어지는 것 같아가지고 시합에 대한 감각도 좀 찾고 제가 좀 마운드에서 편하게 던질 수 있을 때까지 좀 다치지 않고 많은 시합을 좀 나가는 게 올해 전반기까지 목표. 후반기에는 또 그렇게 하다 보면 또 기회가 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기회가 오면 또 잡을 수 있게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강도는 7, 80% 정도로 했고 아직 몸 상태가 100%로 안 올라온 거가 느껴져가지고 7, 80%로 밸런스 잡는 거를 중심적으로 했습니다. 아마추어에 비해 훨씬 체계적이고 몸 관리도 더 신경 써주시는 것 같아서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이번 시즌 일단 안 다치는 게 최우선이고요. 그리고 1군 무대를 한번 꼭 경험해보고 싶습니다. 무사 만루의 상황에서 삼진 3개 잡고 내려오겠습니다.
오케이.
근데 뭐라 말해야 돼요?
그냥 편하게 <laughs> 하시면 돼요. 너무 떨지 마시고.
네, 안녕하십니까. 작년에 육성 선수로 입단한 한민우라고 합니다. 역시 좋은 팀이라 그런지 굉장히 좋습니다. 홍코치님도 잘해주시고 그래서 너무 즐겁게 운동하고 있습니다. 딱 계약했는데 솔직히 막 얼떨떨하고 그러더라고요. 너무 좋았죠. 제가 공은 좀 빠른데 좀 제구가 왔다 갔다 했다 보니까 지금 홍코치님이랑 이제 제구 쪽으로 방향성을 잡고 있어서 약간 그쪽으로 1순위에서 지금 잘 하고 있습니다. 일단 준호 선배님 같은 경우 좀 말씀 좀 좋은 팁 같은 거 많이 말씀해 주시고, 봉기 선배님은 그냥 한 번씩 좋은 말씀 해주시고, 거의 준호 선배님이랑 얘기 좀 하는 것 같아요.
투수라서.
네.
야, 5명 중에 3명이 신인인데 너무 소리도 약한 거 아니야? 아, 노래방 가서 소리 지르지 말고. 서로 오늘 3유강 갈 때 좋다. 근데 태환이도 그렇게 갔으면 좋겠는데.
혹시 오늘 누가 MVP예요?
김민석이지.
좀 재밌습니다. 네. 수비할 때 오른쪽 타구를 좀 타이밍 맞춰서 크로스 타구를 좀 맞춰서 잡으라고 하셨는데 오늘 연습한 게 좀 잘 돼가지고
언제든지 가도 돼.
수비적인 걸 조금 더 코치와 같이 좀 연습을 많이 할 생각입니다. 보완 많이 하고 싶어서 그런 부분에 좀 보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철호 선수랑 많이 친해요?
초롱이요? 초롱이랑 친해지는 중입니다.
친해지는 중이에요? 둘이 계속 붙어 다녀가지고 철호 선수 눈물의 인터뷰 봤어요?
네?
눈물의 인터뷰 봤어요?
언제요?
제가 울었어요?
NC 그때.
에이, 뭔 소리야, 저 안 울었어요.
언제 울었다고요?
아니야. 안 울었어.
철호 선수는 현희 선수 드래프트 하는 거 봤어요? 저 영상? 최근에.
저요?
네.
봤죠. 당연히 봤죠.
뭔 드래프트요? 이번 스캠 오픈 뭐예요?
여기서도 안 혼나는 게 목표이지 않나요?
너무 표정이 밝아 보여.
안 혼나는 거?
네.
분위기 안 망치고.
아, 안 다치는 거라, 안 다치는 거.
안 다치는 게 목표입니다.
스캠 완주가 목표입니다.
스캠 완주가 목표입니다.
초롱이 누가 지어준 거예요?
김호 코치님께서 지어주셨어요. 일단 프리하고 형들 열정이, 개개인의 열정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선배님들하고 동기부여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본인이 생각하는 kt 아이돌 누구누구예요?
네. kt 아이돌이요?
어.
아, 근데 왜 아이돌 타이틀이 왜 그러지?
누가 어떤 선수가 얘기하던데요, 선배님이? kt 아이돌이잖아, 우리 얼굴이잖아 이러시던데?
아, 이거는 이제 팬들 입장을 좀 들어봐야 될 것 같고, 제 생각에는 제 이름 넣어야 되죠, 꼭.
어.
아, top3 박민석, 윤준혁, 아, 마지막, 근데 이거 민성 형이라고 하는데, 강민성 형이라고 하는데 솔직히 제가 봤을 때 아닌 것 같고요.
본인 피셜이야, 민성 선수 피셜?
예, 아, 이거 본인 제 피셜이에요.
아,
제 피셜이고, 박민석, 윤준혁, 네, top 2로 할게요.
top 2?
박민석, 윤준혁.
어, top 3는 없다.
네, top 3는 없다.
어. <laughs>